반갑습니다. 찬양을 하나 이백칠십사 장.
네.
주 예수 넓은 사랑 그 크신 은혜를 나 힘써 전파함은 참 기쁜 일일세. 주 예수 복된 말씀 생명과 진리요 내 맘의 갈급함을 다 채워주시네. 예부터 전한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나 항상 전파하기 참 좋아하도다. 이 말씀 전할 때에 내 맘이 기쁘고 그 말씀 전할수록 새 기쁨 넘치네. 구원의 복된 말씀 못 들은 사람이 세상의 많음으로 힘써서 전하세. 예부터 전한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나 항상 전파하기 참 좋아하도다. 이 말씀 들은 사람 또 듣기 원하고 또 사모하리 그 말씀 진리라. 그 나라 영광 중에 나 그를 새노래. 예부터 좋아하는 이 말씀뿐일세.
부터 전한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나 항상 좋아하기 참 좋아하도다.
아멘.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은 어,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하는 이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 말씀으로 어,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성령님은 한 분이시라고 하는데요. 아, 통한 것 같아요. 우리 목사님들 전한 말씀하고 제가 그 오늘 아침에 우리 교회에서 전가한 말씀이에요. 그래서 음, 정말 그 갈라디아 이십, 어, 이 장 이십 절 말씀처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위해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어, 믿음으로 사는 것이라는 그 말씀인데요. 근데 사도 바울이 어, 이제 그 이제 그 말씀을 했는데 갈라디아서의 주제는 자유잖아요, 그죠? 그리스도인들의 자유. 그런데 자유인데 그, 그 당시 이제 보면 사도 바울이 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유대교에서 기독교로 개종하지 않았습니까? 아멘?
아멘.
예, 개종을 했잖아요. 개종을 했는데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그래서 우리가 성경에 보면은 정말 그 사도 바울이 뭐 유대교에 있을 때는 최고의 학벌을 가졌고 최고의 명예, 지위를 다 가진 분이잖아요. 그래서 자, 자기 태어날 때도 금수저로 태어나고 어, 아버지가 그 뭐야 북이스라엘이죠. 그쪽에서 정말 돈을 잘 버는 무역상이잖아요. 근데 옥타비안 황제하고 친구였습니다. 그 엄청난 부잣집에서 태어나서 그 사도 바울을 정말 그 아버님이 그 이제 우리가 성경에 나오듯이 갈, 갈말리엘 문하생으로 키웠잖아요. 그러니까 키웠는데 그것은 뭐냐면 우리가 세계적인 싸움이 헬라 문화와 히브리 문화의 싸움 아닙니까? 그래서 헬라 문화는 지금으로 말하면 세상 문화잖아요.
이제 철학이 거기서 속하고, 근데 이제 히브리 문화는 하나님을 어, 믿는 문화이기 때문에 히브리 문화는 듣는 문화지만 헬라 문화는 보는 문화입니다. 그래서 보는 문화는 자기의 눈에 보이는 대로 그렇게 행동을 하잖아요. 근데 히브리 문화는 듣는 문화다. 신명기 육 장 사 절에 있는 말씀처럼. 그래서 듣는 문화의 이제 소유자가 되어야 되는데, 어, 저도 그 신학을 뭐 한 사십 세에 갔는데, 그 전까지는 그 이제 장사를 했다 그러나 도매 장사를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 목사님 말씀처럼 도매 장사를 하고 나니까 내가 사 대인데 우리 집이 예수 믿은 지 사 대인데 내 머릿속에는 장사할 때에 어디 가서 뭐 이 가게에 가서 뭐 물건을 얼마를 팔고, 왜냐하면 경쟁 상대가 있잖아요. 거기서 내가 살아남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고, 그것이 머리에 꽉 차 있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없고 그거만 있었어. 내가 우리 아버님이 목회를 하시고 그랬는데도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런데 하나님이 그 사업을 망하게 해가지고 출애굽을 시켰어요. 그래서 제가 어, 와가지고 이제 그 신학 공부를 안 하려고, 우리 아버님 때문에 너무 고생을 해서 안 하려고 도망을 쳤는데, 결국 하나님이 신학 공부를 사십 세에 보내더라고. 그런데 너가 신학교 안 가면 너 생명을 데려간다 그, 그랬어요. 그 당시에. 아, 그런가 가만히 생각하니까 우리 애들도 어리잖아요. 초등학생이고 뭐 어, 그런데 아이고 그래도 우리 애들 놓고 간다는 게 참 마음에 내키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신학을 <laughs> 가게 된 동기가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이제 갔는데 어떤 이제 그 예언하는 권사님이 그 목사님들이랑 나보고 말씀의 뿌리가 깊다, 생명의 면류관을 받을 것이요, 이러고 예언을 해주더라고요, 처음에. 그리고 한국교회 지도자가 된대요. 근데 그때도 그 말 들어도 별로 어, 이런 오늘날 뭐 내가 목사가 되고 이렇게 한다는 거는 상상도 못했어요. 그렇게 해서 이제 신학교를 이제 가게 됐고, 가니까 또 학생은 한 이백 명 가까이 되는데 반주자가 없어서 제가 그때 피아노를 제가 독학을 했습니다. 독학을 했어요. 그런데 그 독학한 것이 지금 제가 삼십 년, 나이가 지금 칠십이 넘었거든요.
삼십 년을 하나님이 쓰세요. 그래서 제가 오인조 밴드까지 하고, 그리고 악보를 거의 안 보고 거의 다 칩니다. 어, 왜냐? 이제 훈련을 그렇게 받았고, 부흥 강사님들 그 반주를 제가 다 도맡아 했어요. 그렇게 해서 이제 일을 했는데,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은 정말 그 사도 바울이 그 뭐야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기독교로 개종했다 그랬잖아, 그죠? 그 제가 그 옛날에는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기는 했는데, 그 어려운 가정 속에서 사업에 하나님이 실패를 하게 만들어가지고 어려운 가정 속에서 이제 신학교를 가게 하고 이런 것이, 그것이 출애굽이더라고. 알고 보니까 아, 출애굽이에요. 그래서 출애굽이라는 얘기는 탈출이라는 얘기잖아요. 영어로 뭐 엑소더스 이러면 탈출이라 그러잖아요, 그죠? 그래서 아, 하나님이 나를 탈출을 시켰구나. 어, 출애굽을 하나님이 시켜서 어, 그렇게 이렇게 하는데, 출애굽하는 과정에 힘들고 어렵잖아요. 힘들고 어려워요. 그래서 사도 바울도 정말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유대교에 있을 때는 랍비고 뭐 그 산헤드린 공회 공회원이고 뭐 지금으로 말하면 국회의원 그 정도 위치잖아, 그죠? 그런데 그 랍비의 교육도 다 받고 했지만 그렇게 존경받는 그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당장 먹고 살자니까 할 게 없으니까 그 천막 짓는 일 했잖아요. 그 천막 짓는 일은 지금으로 말하면 노가다 하는 거 아닙니까? 노가다. 그 노가다를 하기까지 그렇게 하나님이 낮추어서, 그래서 그 사도 바울을 통하여서 유럽이 뭐 복음화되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 그 사건을 내가 생각할 때, 아, 그러면서 사도 바울은 그 우리가 성경의 기록대로 보면은 자기가 유대교에 있을, 있을 때 제일 소중하고 좋은 걸로 생각한 이것을, 세상 것을 다 배설물로 여긴다.
아멘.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제일 고상하다고 그랬어요.
아멘.
그런데 그 노가다를 하면서도 복음을 전파하고 그 먹고 살기 힘들어서 남에게 뭐 멸시천대도 받고 하는 그 생활 속에서도 그 예수 그리스도가 가장 고상하다.
그 신앙의 고백이 우리 목사님 아까 말씀 전한 것처럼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너무 내가 어, 세상적으로 치우쳤을 때는 내 머릿속에 오직 돈 버는 거, 어떻게 하면은 이 가게에 가서 어, 뭐 이렇게 어떻게 비율을 맞춰서 내가 어, 살 수 있는가, 그것만 생각했는데 그것이 지금 와서 보니까 다 헛거더라고, 헛거. 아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세우기 위한 하나의 가정으로 주셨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멘.
그래서 그 가정 속에서 내가 출애굽하기 때문에 그 가정 속에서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가 되더라는 얘기죠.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은 우리가 뭐 소제를 드릴 때 가루를 해야 된다. 우리가 자아가 부서지고 가리, 가루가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으로 훈련되어져야 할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훈련되어져야 내가 나의 자아를 깨뜨릴 수 있다는 거죠. 말씀이 안 들어가면 안 된다는 얘기. 그래서 이제 말씀 속에서 음, 그렇게 이제 살았는데 저도 엄청나게 연단과 고생을 많이 했어요. 그런데 뭐 교회 뭐 이제 뭐 개척 교회를 하신 분, 분들은 알지만 사람도 없고 누가 월세를 줍니까? 그게 낮에는 파출부 댕기고 <laughs> 창피한 얘기지요. <laughs> 교회를 개척해 놓고 누가 뭐 주는 사람 없으니까. 그리고 저녁에는 손 들고 기도했어요. 어, 왜냐하면은 우리 아들이 대학교 다니고 우리 딸이 뭐, 어, 피아노 뭐 전공하고 하니까 이게 생활이 안 되니까. 그러면서 손 들고 기도하면서 어, 시편 백이십일 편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뭐 그런 기도를 하면서 눈물을 쭉쭉 흘리면서 한 세 시간, 네 시간 정도 울고 나면은 어, 눈알이 아파요. 그래서 잠깐 눈 붙이다가 일어나서 또 이제 파출부를 가는데, 제가 분당에서 전도사를 아주 오래 했어요. 그 분당 분들은 나를 아는 거야, 이제 전도사 했다는 걸. 그러니까 창피해서 우리 집이 성남인데 분당은 제가 그 파출부로 가면은 그, 그 교인들 만날까봐 멀리만 가요, 멀리만. 수원이나 뭐 아주 멀리. 그럼 그 사람들은 날 모르잖아요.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 손 들고 기도하면서 돈으로부터 해방시켜 주세요.
돈, 돈 문제가 그렇게 절실하니까 아, 하나님 그러면서 막 눈물을 흘리고 그렇게 어, 기도를 참 했어요. 어, 왜냐? <laughs> 교회는 개척했는데 사람을 안 오지요. 어, 또 월세는 뭐 꼬박꼬박 내야 되잖아, 그죠? 그래서 제가 그렇게 했는데 지금 개척한 지가 지금 교회 한 지가 한 이십 년 넘었어요. 근데 한 번도 뭐 교회 문은 닫지 않았습니다. 어, 왜냐 하나님의 은혜로. 그리고 그 과정을 지나고 나서 어, 제가 또 이제 그 이제 그 과정을 하여튼, 하여튼 통과를 해야 되겠더라고, 제가 보니까. 그 통과를 하고 나서 이제 월세가 없으면 손 들고 기도해요. 하나님, 월세 내일 오십만 원 맞춰야 되는데요. 그렇게 기도를 하면은 어디서 전화가 와요. 어, 왜요? 그러면 아, 우리 뭐 총회에서 어, 총회를 하는데 지방을 가야 되는데 반주자가 없으니 목사님 와서 반주해 주세요. <laughs> 그러면은 가는 거예요. 가면은 정확하게 월세 오십만 원 필요하면 오십만 원 딱 주고요.
할렐루야.
그, 그 다음에 뭐 내가 이제 한 번은 전화비가 없어서 전화가 끊겼어요. 그렇게 핸드폰이 없어 끊겼는데 어떤 목사님한테 전화가 왔어요. 왜 그러세요? 그러니까 아니 목사님, 하나님이 목사님이 교회에 가서 선교비 주라는데요. 지금 제가 가겠습니다. <laughs> 그래가지고 선교 그런 식으로 해서 어, 교회를 이끌어 왔어요. 근데 그게 이제 그 교회가 이제 그렇게 이끌어 왔는데 이십 년이 지났거든요. 근데 지금도 제가 어, 뭐가 필요합니다. 그러면은 어, 꼭 전화가 와요. 그리고 이제 어, 예를 들어서 뭐 무슨 단체에서 어, 목사님 와서 찬양해 주세요. 그러면 이제 찬양하러 가거든요. 그러면 내 주머니 돈 한 푼이 없어. 그러면은 카드는 있잖아, 그죠? 교통카드. 그걸로 가는 거야. 가면은 어, 어떤 목사님이 아, 목사님 찬양에 은혜 받았어요. 그래서 살짝 불러가지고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요렇게 하나님 또 채워주시더라고. 그래서 그렇게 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체험하게 하면서 어, 지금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뭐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사례비를 주네 안 주네 이런 말 안 하고 댕겨요. 어, 왜냐하면은 <laughs> 하나님이 뭐 책임져 주니까 어차피 그냥 그러고 다, 다닙니다. 그런, 그러면서 이제 지금까지 왔어요. 그랬는데 정말 어, 제가 그 지금 <laughs> 말씀 전하려고 하는 것이 지금 <laughs> 이제 이탈해 나갔어요. 어떤 것으로. 그렇게 해서 이제 내가 했는데, 정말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사도 바울처럼 정말 그 예수님을 만나서 그, 그 갖은 핍박과 어려움 가운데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한 지식이더라.
아멘.
그것이 우리의 신앙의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제가 이제 그러면서 지금까지 왔는데, 뭐 세상 것을 쫓아가려고 하면은 이제 하나님이 이제 찬송가를 주세요. 어, 예수가 함께 계시니 <laughs> 그러고 찬송가를 줘요. 그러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 찬양을 내가 하면서 그 찬양이 뭐냐면은 어, 내가 나의 믿음을 지키게 하는 하나의 찬양이더라.
아멘.
그게 내 믿음을 지금까지 저는 그렇게 내 믿음을 지켜왔어요. 그렇게 하면서 오고 그랬는데 숱한 사람들이 그 뭐냐 시험과 연단도 많이 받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찬양에 이제 초청해서 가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그 지방 같은 데는 하루 전에 가잖아요. 봉고차 타고 그렇게 가면은 그 담임 목사님이 열한 시 예배인데 열 시 삼십 분에 나한테 와가지고, 목사님 제가 순서가 많으니까 어, 저기 군산으로 차로 지금 모셔다 드릴 테니까 갑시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황당하잖아요. 자기가 오라 해서 내가 드레스까지 다 가지고 왔는데. 그런 데도 있었어요. 그런데 왜냐하면은 그 같이 간 사람들도 봉고차로 갔으니까 그 사람들 앞에서 내가 인격 관리해야 되잖아요. 혈기 낼 수는 없잖아. 근데 속은 상해서 이제 이까지 올라올라 그러고 막 그러잖아, 그게.
음.
그랬는데 내가 그 목사님 보고, 목사님 그러면 제가 순서를 안 해도 좋으니까 그러면 이분들하고 같이 가게만 해주세요. 그렇게 하니까 이제 그렇게 하자고. 어, 그래가지고 이제 그 교회에 도착을 했잖아요. 교회에 도착을 했는데, 그래서 나는 뭐 찬양 안 해야지 그러고 있는데 사회자가 느닷없이 내 이름을 탁 불러내는 거예요.
음.
턱성하라고.
음.
그래서 제가 이제 나가서 특송을 했는데 거기에 몇백 명 왔는데 다 은혜 받아가지고 그날도 난리가 났어요.
음.
그래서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은 그 참고 넘기는 그 자기 자신과의 싸움에서
아멘.
어차피 제가 이겼잖아요.
네.
이기고 나니까 그 다음부터 하나님이 사역의 길을 열더라는 얘기예요.
음. 아멘.
그래서 어, 우리가 정말 속상하고 힘들고 어려울 때 내 자존심을 탁 깎아내는 이 어려운 가운데서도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내가 혈기를 참고 이기고 나갔더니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주시고 우리의 사역의 길을 여는 것을 제가 체험을 했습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어 이제 근데 혈기 참고하는 게 굉장히 그 자신과의 싸움에서요.
음. 음.
굉장히 힘들어요, 사실은. 그래도 하나님이 하라니까 순종해야 되잖아요.
아멘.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순종하고 이렇게 오다 보니까 이제 그 목사님 뭘 저번에도 제가 만났는데 나보고 이래요. 목사님 참 마음이 넓잖아. 마음이 넓대. 이제 자기가 잘못을 깨달았나 봐.
<laughs>
참 그런 예가 참 사역에 다니면 그런 예가 많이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가 뭐 드레스를 입고 막 그러면은 그분은 뭐 화려하고 그래서 뭐 굉장히 좋은 걸로 생각하는데 그것도 아니더라고요.
음.
그런 아픔도 많고 사역을 다니다 보면은 그리고 또 그 어려움 가운데서 또 같이 노래하고 이런 사람들도 시기 질투가 많아요. 시기 질투를 해서 별 안 되는 소리 다 듣고요. 그리고 뭐 어떤 사람은 뭐 어떤 남자 목사님과 뭐 썸싱이 있었는데 별소리를 다 해요.
음.
그런데 옛날 같으면 난리 나지요. 지금은 그냥 다 듣고 넘깁니다. 다 듣고 넘겨요. 그 옛날에 제가 전도사 할 때는 그런 소리 들으면요, 억울하고 분해서 잠도 못 잤어요.
음.
그런데 이제는 다 듣고 그냥 다 흘려버려.
음.
어. 나만 하나님 앞에 바로 서면 되잖아요.
아멘.
그런 말에 우리가 흔들릴 필요가 없더라고.
네.
그러면서 내가 음, 이제 이렇게 왔는데 이제 정말 어 하나님 앞에서는 물질도 아니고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뭐냐? 우리의 믿음을 지키는 것인 줄로 압니다.
아멘.
그래서 이제 우리의 어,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는 정말 그 대가를 지불했잖아요. 그 뭐 혈기도 나는 것도 참아야 되고, 그것이 제가 볼 때는 대가인 것 같아요. 대가. 그것을 지불을 해야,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어, 바로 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제가 준비하기로는요, 그 갈라디아 이 장 이십 절처럼 그 이신칭의의 교리가 나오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바울이 이제 말하는 것은 구원은 믿음으로 받는다. 그 유대교 사람들은 뭐 할례를 받아야 구원받는데 율법을 지켜야 된대. 그런데 율법은 하나의 예수 그리스도로 인도, 인도하는 하나의 몽학 선생에 불과하잖아요. 그래서 믿음으로 구원받고, 그 다음에 우리가 지은 죄에 대해서는 이신칭의 교리처, 교리처럼 이 세상에 죄 안 짓는 사람 하나도 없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이 나를 의인으로 인정해 준다.
네.
아멘. 예수를 믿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나를 의인으로 인정해 주기 때문에 나는 죄인이 아니고 의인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이제 하나님이 인정해 주니까 우리가 어, 신앙생활 뭐 교회 와서 하나님 말씀 들으면 내 죄가 생각나잖아요. 말씀 들을 때 생각나고 깨닫는 은혜가 우리에게 오지, 오지 않습니까?
아멘.
그럼 우리가 회개하잖아요. 그러면 이신칭의의 교리처럼 내가 거룩해지는 것 아닙니까? 거룩해지잖아요. 그렇게 성화는 뭐 어, 성화된다 그런 표현을 쓰잖아요. 그러면서 그 바울이 이제 주장한 것처럼 믿음으로 구원받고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은 죄로부터 해방되고 또 죄로부터 자유함을 받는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승리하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그것이 이신칭의 교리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 그리스도와 함께 어 이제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다. 그, 그, 그 말씀 따라서 우리가 세상 살다 보면은 뭐 교회에서 저도 뭐 성경을 뭐 한 두세 시간 읽고 나면은 집중이 탁 되고 이게 좋아요, 그죠? 하나님과 관계가 이루어지고. 근데 세상 밖에 나오면은 안 볼 거 다 보잖아. 볼 거 안 볼 거 다 보잖아요. 그럼 내 마음이 빼앗길 때도 있다 이 말이죠. 그런데 그때도 나를 지키는 것은 뭐냐? 나의 믿음을 지키는 것. 그것은 어 이제 경건의 생활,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를 통하여서 우리는 정말 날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어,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어, 우리가 해야 할 것은 옛사람을 벗어버리라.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또 새 사람을 입는 우리의 믿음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에베소서에 있는 말씀처럼 정말 옛사람 벗어버리고 날마다 우리의 신앙생활 기도를 통하여서 우리의 심령이 새로워지고, 아멘, 날마다 새로워지고 또 새 사람을 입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새 사람이 될 때에, 그럴 때에 이제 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세워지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우리의 모습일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예.